가로로 찍고 세로로 찍고.
배추가 맛이 있습니까?
배추가 매워요.
맵다고요?
고소하면서 뒷맛이 코가 찡합니다. 매워요.
그럼 뭐 때문에 그렇습니까?
이게 유황이 나와가지고.
원래 배추가 약초이기 때문에 야생을 이렇게 개량해가지고 식용하는데 원래 약초가 약간 매워요. 배추 특성이. 네, 그런 또 키우면 배추 먹어보면 끝맛이 매콤해요. 그리고 굉장히 달고 아삭거리고 맛이 좋아요. 이게 먹어보면.
원래 그 유황 배추로 김장을 몇 포기 정도 하시려고 하십니까?
뭐 집에 먹는 거 한 30포기 하면 되지.
예,
작년에도 이게 유황이 금주했고 올해도 봄에도 금주됐어요.
예,
유황이.
예,
이거는 유황이 엄청 많이 금주됐어요.
예,
이거는 봄 내내 유황을 줬기 때문에 한 10번을 줬을 거야 아마.
근데 색깔이 너무 노래요. 이게 완전히 그냥 노란 게 아니라 황색이 들어간 노랑이에요.
맛이 좋아요. 그린톡으로 배추 꼭 키워보세요.
예.